만개 있어요.
앞. 카운터 생각. 감사합니다. 첫 번째 안 돼. 두 번째로 동일. 세 번째부터 랜덤. 어, 넬라 안 썼으면 갔는데 저거? 갔는데?
음, 겹쳐 맞으신 것 같은데? 가능?
대언니 먼저.
아, 한 번에 못 보낼 것 같은데?
사백이십오 생각?
아, 제거, 제거, 제거.
딜 등지 뒤중지. 빼고 하시죠, 빼고.
똥 빼고.
저 똥이라 케어 안 돼.
회오리. 미시죠. 조심.
밀어요. 백에서 시작, 백에서. 어, 좋다. 왼쪽. 아직. 갈 준비.
제발.
가요.
이. 굿.
아, 나 걸린다.
뒤에 잘 봐줘요.
감사합니다.
한줄님 암수? 잡는다요.
아, 벽스페, 씨.
오.
만 개 있어요? 두 개 줄게. 턱파.
협카. 사백.
사백 줄.
감정 걸려요. 그리고 깔려, 깔려있어도.
아이고.
와, 나 시영도
살려줄 사람.
씨, 나도 어.
살았으면 됐어요.
아드님 암수 하나? 만 개 금방 만들게. 케어 안 됩니다.
저 못해줘. 멀어 멀어. 빨강! 가능?
나이스.
나이스.
안 풀렸는데, <laughs> 소리. 사백칠십오 줄.
역투.
앰플 줘요.
병원 칠게요. 잠깐만. 됐어 됐어. 일 번.
암수 인파님? 워로드님 암수 이을게요.
네.
똥.
전환.
빨강.
빨강 화면 봐줘야 되는데.
똥 빼요, 똥.
나 똥 빼느라 케어 안 돼?
빨강 헤드, 빨강 헤드.
헤드. 빨강 헤드 빨강 헤드 빨강 헤드.
헤드 확인해.
열심히 찐무 때려보는 중. 안돼 안돼. 아이씨. 여기 똥 누웠을 때 조심해요 여기.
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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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미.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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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어? 나이스. 오호호. Good good. 여기 조심해요 여기. 똥 사이드에서 먹을 때 조심하세요.
찌강. 어, 여기 파랑 왜 이렇게 많아? 어, 나, 오, 씨발, 깜짝이야.
눕혔고.
암수, 대언니? 야, 죽는다, 진짜 나.
죽어요, 죽어요, 죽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빨강 헤드.
헤드. 삼백.
삼백 줄.
응, 암수 창조.
카운터, 카운터 보고 치세요.
응, 치지 마.
치지 마요. 슛. 이직.
한 번 찍어요. 안전하게 안전하게.
모루까지 생으로 보낼게요.
음.
전환 일 대일. 제가 붙을게요.
일 대일. 나이스.
네.
또
패턴 봐요. 찌강, 찌강.
뭐, 모루예요 모루.
갔어요? 어, 이거 다음에.
반반.
한번.
가운데서 나와요.
아,
미르.
미르 들어가요. <clears throat> 넌 암수 받았니?
헤드. 삼찍 조심.
찍는 거 확인.
큰찍.
그냥 찍었어요.
조심. 나가, 나가, 나가.
꽝.
나가.
살았으면 됐어.
삼찍이다, 이거 진짜. 하나, 둘, 셋.
어, 다 가니까 나도 가야겠다. 어, 황방님, 안 되면 시죠?
끝까지 확인해요. 끝까지 확인해. 바간 바간. 패턴 보고 바간이에요.
빨강 안, 빨강 안.
빨강안, 빨강안.
갔다. 결투. 결투. 무력 워로드가.
무력 봐요. 무력 천천히. 저 똥이라서 님들이 같이 쳐야 될 듯?
아, 이거 조금 해야겠다.
천천히. 아직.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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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나이스.
암수 인파님. 워로드님 암수 오리?
아니요, 한 개 딱 남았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음 그 이백 줄.
그냥 밀게요, 이거 암수 없이.
바로 이백 줄 가요 이거.
이백 줄 똥 지우개 빨 왼 파오. 카협카.
카운터.
협카, 협카. 간다, 간다, 간다. 민다, 민다, 민다.
나이스. 빨 왼 파오. 아, 이거 하고다.
이거 하고.
일 대일.
일 대일 똥 먼저.
똥 빼고.
빠렌 파오 빠렌 파오 빠렌 파오. 들어와야 돼 이제.
와, 씨발, 존나 아프네.
들어오고. 좋아요.
파랑이 타기.
파랑 타기.
파랑 탈 준비. 파랑 타요 지금.
풀었어요, 풀었어.
파랑 타요.
아야. 먹게, 먹게.
나오는 거 조심. 밖에서 나오는 거.
워로드님 암수할 거예요.
이거 한번 넘어뜨려요.
네. 바로 던질게요. 어로드 암수 끝. 회오리.
가운데 조심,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해요.
쿨이야.
끝나면은 장판. 야이씨.
오야.
가운데.
레이저.
보고 타고 A 생각.
나와요 나와요.
보고 타요, 보고. A.
A. 이거 찐무. 어, 조심.
민다. 아, 오, 씨발. 미는 건 줄 알았네.
네네. 대현이 암수하고.
나이스. 이 다음에 빨 왼파오 그 바닥 피하기입니다. 잠겼다. 빨 왼파오. 파랑이 그거 타기.
응.
파랑이 타는 거예요.
딜 돼요.
하나 둘. 건너갈 거야 다음 거.
둘. 협카.
협카.
암수 창수.
아!
낙사 조심.
와, 씨발. 파랑.
메두사, 메두사. 고명콜, 고명콜.
이제 그거 가요? 망치? 아덴 빨리 채워놓고. 색깔 봐요. 파란색 오른쪽.
빠렌 파워 본인 색깔 보세요. 본인 색깔 보세요. 본인 색깔.
대현님 여기, 대현님 여기.
빨끝.
됐어, 됐어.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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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오.
형. 자리 잡아요. 아니, 자리 잡아요. 자리 잡아요. 없는 사람은 그냥 일단 일단 오케이.
사사야, 사사.
여기 여기 여기.
사사예요. 어, 한 명씩만. 어, 그렇게 하면 돼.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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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선이 여기 여기 맞아 거기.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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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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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굿.
나이스.
전환. 혼자만 하세요. 혼자.
어, 혼자 나이스.
똥.
패턴 봐요. 패턴 똥 빼고, 아, 똥 안 나와.
일단 똥 빼고. 가운데 가운데
레이저
레이저.
가운데 가운데.
조심.
다 같이. 슛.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인파님 암수 있으면 해줬어요.
찍기.
낙사 조심. 나이스 시작.
잡기 조심. 잡기. 빨리 해야 돼.
아, 좀 맞음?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없어.
와, 씨. 잡기 조심, 항상.
나 잡았으면 갔다 저거.
갔다. 똥 빼고, 똥 빼고 장판. 외곽에.
안 되면 마지막 건너갈 준비해야 돼요. 세 번째 거 거의 확 건너가야 돼.
응.
스와핑.
암수 바드님 말고 남은 사람.
찍는다. 협카.
협카.
나이스.
바스티온 일 타만 쓸게요.
회오리 조심, 회오리 조심.
가운데. 이거 괜찮아.
나 성복도 없어. 됐어. 별,
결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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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투.
결투.
워똥 비켜줄게요.
나이스. 결투는, 예, 나이스.
파도 타기 할 거예요, 이제.
네, 집화되고 그거 생각해요. 지금 사사.
조심.
경기백기.
헤드 모형.
그냥 안 된다 싶으면 시청 아니면 무조건 건너가요 그냥.
좀 하고 간다. 패턴 하고 간다.
잠기면 시작이에요. 잠기면.
어, 무력 안 남겼어.
어, 이거 가운데 위험하냐?
어이구. 집중 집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어? 아니. 아,
아, 일단 할 수 있어 아직. 아직 할 수 있어.
이번에 일단 한 파티 남았어.
갔어요.
흰색 아래로 흰색 아래로.
딜 할 수 있는 사람 해요. 이거 빨간색 하면 밑으로 가야 되는데, 밥이.
아야. 아, 또 하나 주겠지.
어, 하나 또 줘요. 빨강 혼자, 빨강 혼자, 빨강 혼자, 빨강 혼자. 씨발, 다 쳐맞는 중.
위에 있을게요 전 그냥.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빨강 헤드, 아, 파랑 헤드, 파랑 헤드. 죽는다, 이거.
싸다, 싸다.
죽는다.
랄랄랄랄.
에이에이에이. 찌간, 찌간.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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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끝까지 치지 마요.
참아, 참아, 참아.
암수 더 남았나, 혹시? 이거 다음 거?
음, 그거는 이제 바드님이 주는 거라.
아, 두 개 더 남았어? 어. 미쳤다.
나는
헤드 안, 해, 아, 파, 파, 파 안.
아 일단 집중. 자 이번에 결투 나와요.
무력 제가 할게요. 저, 점막 켜져 있어서.
결투 누구야?
또 했어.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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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나이스.
딜해요 계속 딜해. 어, 대결투 첫 번째 두 번째 성공하고 세 번째는 시정 기억하세요.
어, 가만
나 만개 하나만.
시정 준비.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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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헐, 해봐.
아까랑 비싸게 남을 거예요.
끝까지 딜 계속해요 계속해요. 워로드파 패턴 보고 자 워로드 각성 깔아드릴 테니까 그때 그냥 그냥 프리 딜 하세요 그냥.
아, 너무 좋다.
서펑 믿고.
어, 우린 없긴 해.
각성 하나 남겨놨어.
음, 괜찮아. 찌간?
올려둘게요.
찌간, 찌간, 찌간.
이제 프리 딜 프리 딜 그냥 딜해 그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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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찜시켜 그냥.
찐무까지.
이거, 이건 나가야 돼.
이제 끝나요.
이거 나가야 돼.
월요일 궁.
나가야 돼.
야야야야, 나가라.
해도.
한명 시킬게요 제가 그냥.
나이스.
시켰어.
제발 죽여줘. 저만 채우는 중.
죽어도 끝난 거 아니야. 죽어도 끝 거, 끝난 거 아니야. 세 줄 남아있어. 영줄 봐라.
색깔 봐요, 색깔.
반반.
야, 반반, 반반.
자, 이제부터 그냥 애매하면 그냥 시정 쓰세요 그냥.
찍는다. 저만 있어. 채울게.
밀어요 밀어.
나이스.
밀어. 자, 영줄. 영줄이야. 자기 색깔 먹으시고 자기 색깔 아닌데 때리면 안 돼. 오케이? 자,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오케이.
바스티온만 쓸 거고.
자, 그 노란색이면은 딜해도 되는 거. 지금 딜해도 되고.
예, 예, 지금 딜에, 예, 지금 딜해도 돼요.
자기 색깔일 때만.
어,
괜찮아. 이거, 이런, 이런 거 조금 맞아도 돼.
예, 죽지만 않으면 돼요. 죽지만 않으면 돼. 그냥 보고 그냥 딱 똥, 똥 잠깐 피하는 거야.
진한 장판.
자기 색, 자기 색깔 보고 돼.
나,
자기 색깔. 자기 색깔 보고서 똥 빼면서.
자기 색깔 먹는 거예요, 먹는 거.
나 위모 있어, 위모 있어.
씨, 나만 걸려, 그거. 유타까지.
제발.
파란색 들어간다.
아, 좀 들어가도 돼. 저 이거 공, 공격력 그거.
괜찮아요. 어느 정도는 들어가야 돼. 어느 정도 들어가야 돼. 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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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아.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그냥 천천히 해요. 그냥 괜찮아.
딜 좀만 해봐요. 딜 좀만 해봐요.
깰 수 있어.
어, 언제 나. 됐다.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똥. 구슬 먹으면서, 구슬 먹으면서.
나 그거 좀.
죽지만 않으면 깨요, 이거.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어. 죽지만 않으면 깨요.
나 만개 좀, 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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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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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개.
죽지만 않으면 깨. 딜하면서 죽지만 않으면 깨.
바뀌고.
집중해요. 충분히 깔 수 있어요.
백억밖에 안 남았어.
구슬 먹는 것도 괜찮아요. 구슬 먹는 거보다 딜하는 거에 집중하세요, 지금 이제. 구슬은 어느 정도 들어가도 돼요. 많이, 많이만 그, 아, 막으면 돼. 어.
칠십오.
이십사 초.
나 저만 있어. 죽일게. 이거 일단 이거 빼고.
빼고, 똥 빼고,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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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딜해야 돼, 딜해야 돼.
와, 씨발. 하.
깼다!
나이스.
아, 진짜.
아,
아니, 정말 땡길 수가 없냐. 씨, 자꾸 뭐가 나와서. 아, 진짜.
와, 다들 수고했습니다, 진짜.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